농구하시는 분들, 그리고 배구하시는 분들, 점프가 잦으신 분들한테는 정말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고. 네, 안녕하세요. 보호대 몰사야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보호대는 제가 굉장히 기쁜 마음으로 준비한 발목 보호대 리뷰입니다. 너무 많이 접질리고 너무 많이 다쳐서 오른발 수술하고 이후로 다행히도 여러 가지 기구들, 발목 보호대라든지 맞춤 깔창이라든지 코어 운동을 하면서 발목에서 무리가 좀 덜 가는 그런 상황으로 계속 좋아지고 있긴 한데요. 그렇지만 강한 운동을 하고 예상하지 못한 충격으로 인해서 발목을 다치는 분들을 정말 주변에서 많이 보게 됩니다. 저 역시도 뭔가 중요한 게임이 있거나 좀 강한 운동을 했을 때 발목 보호대가 없으면 사실 불안한 경우들이 꽤 있거든요. 그런데 막상 착용해 보면 신발에서 잘 맞거나 불편하지 않거나 발이 저리지 않는, 그런데 발목 접질림을 완벽하게 막아줄 수 있는 그런 보호대가 너무너무 없었어요. 그러면서 찾게 된 처음 보호대가 액티브 앵클이었고, 두 번째가 플렉스 앵클이라는 쇼크닥터의 보호대였는데, 와, 이것들이 참 말을 안 듣습니다. 네, 액티브 앵클은 좀 단종 수준에 넘어가면서 굉장히 줄어들고 미국에서는 구할 수 있지만 업그레이드 되면서 제가 알았던 액티브 앵클 T2는 이제 구할 수가 없고, 플렉스 앵클은 국내에 들어왔다 나왔다 하는데 가격대도 만만치 않은데 구하기가 좀 어려웠어요. 보호대 전에 했던 게 뭡니까? 바로 M테이프, underwrap 감고 하는 발목 테이핑이었잖아요. 그 발목 테이핑을 정말 제대로 잘 만드는 뮬러에서 이렇게 액티브 앵클 T2 같은 발목 앵클 brace, 뮬러의 라이트 앵클 발목 보호대를 내놓았습니다. 뮬러는 보호대 브랜드일까요? 테이핑 브랜드일까요? 뮬러의 라이트 앵클은 두 가지 컬러가 있습니다. 화이트 컬러 그리고 블랙 컬러 두 가지가 있고, 여러분들이 이제 보호대는 보통 블랙을 많이 선호하시죠. 이 화이트가 굉장히 저는 탐이 나서 이 두 개의 보호대를 보면서 와, 둘 다 너무 매력적이다 라는 생각을 했고요. 오늘은 이 보호대에 대해서 예전에 한번 소개를 살짝 해드렸었기 때문에 착용법, 어떻게 착용하고 발목이 진짜 잘 보호되는지 한번 제가 착용해 보면서 보여드리려고 해요. 이렇게 맞춰요. 아웃사이드 그리고 인솔 이렇게 맞춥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넣으면 돼요. 발목이 좀 불안해서 잘 안 신는 농구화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cushioning은 굉장히 좋았었는데 발목이 조금 불안해서 안 신었던 부분이 있고, 그리고 한쪽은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브릭 non-slip socks, 그리고 반대쪽은 블랙 양말 후파의 스파이디 non-slip socks 블랙 컬러인데, 이 상태에서 양쪽에 이 보호대를 착용해 볼 건데요. 이 보호대 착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여기 보시면 사진에서도 보시면 양말 위에다가 그냥 신으면 되고 신발 속에 그대로 쏙 들어가요. 그래서 제품을 열면 심지어 프리사이즈로 뮬러라고 돼 있고, 이쪽에 보시면 잘 여기서 안 보이시겠지만 아웃사이드 앵클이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발목의 바깥쪽이 이쪽 방향으로 되고 안쪽이 이쪽 방향이기 때문에 얘는 이렇게 착용하면 왼발용, 이렇게 착용하면 오른발용으로 좌우 공용의 보호대입니다. 그래서 프리 사이즈의 좌우 공용이라서 발목 보호대가 사이즈가 안 맞아요, 뭐 사이즈 교환을 해야 되지 않나요, 이런 여러 가지 불편함들을 완벽하게 해소하고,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안에 쿠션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착용하면서 좀 알려드릴게요. 일단 흰색은 화이트는 왼쪽에다가 착용하게 되니까 이렇게 찍찍이를 풀어줍니다. 그리고 완벽하게 풀어주고, 여기 보면 아웃사이드라고 돼 있잖아요. 그럼 아웃사이드 있는 부분을 이제 농구화에서 인솔을 이렇게 떼어냅니다. 인솔을 떼어내고 여기다가 아웃사이드 있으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만든 상태에서 신발에 그대로 넣어줍니다. 그러니까 발목에 착용하면서 뭐 불편하거나 이런 일이 없이 그대로 신발에 착용할 수가 있게끔 이렇게 들어가고요. 발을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농구화 신듯이 그냥 신발을 신어주면 되고, 여기서 이제 이 밴드가 있잖아요. 이 밴드는 완벽하게 띄어지기 때문에 뭐 밴드의 방향을 어떤 방향으로 바꿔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아까 붙어있던 대로 제가 원하는 쪽에다가 이렇게 부착을 해주고 이렇게 감아주면 신발 농구화를 딱 신고 끈을 다 조인 상태로 이렇게 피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화이트 양말에다가 화이트 보호대를 하니까 일체감이 있죠. 그러면서 조금 더 잘 적용된 듯한 느낌이 있고, 블랙 칼라도 한번 열어볼게요. 블랙 칼라 열면서 이 제품의 세부 사항을 조금 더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여기 아웃사이드 앵클이라고 여기 또 써 있고, 이제 찍찍이를 이렇게 떼어내면 완벽히 분리할 수 있죠. 여기 보시면 안에 폼 cushioning이 있어요. 그래서 복사뼈 부분, 여기 안쪽에 있는 복사뼈 부분이 닿았을 때 아프지 않도록 하는 cushioning, 밀착이 좀 잘 되게 하는 부분이 있고, 이 cushioning을 떼어내면 이렇게 플라스틱 지지대가 있습니다. 약간 유연하죠. 네.
약간 유연하게 발목에 잘 적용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부착해서 쓰는 폼쿠션과 지지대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내 발목에 맞게 해주고 이 부분은 이렇게 잘 움직입니다. 그래서 앞뒤로 움직이거나 좌우로 움직일 때 제약이 크게 없는데 이제 꺾이는 부분을 확 잡아주는 그런 장점 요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아웃사이드 앵클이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신발을 원래 있던 깔창을, 깔창이 안 띄어지면 되게 곤란할 텐데 그러면 맨발에 그냥 좀 신어야 됩니다. 양말 위에다가 아웃사이드 앵클 이렇게 맞춰요. 아웃사이드 그리고 인솔 이렇게 맞춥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넣으면 돼요. 이렇게 넣고 요 사이로 검은색 양말이죠. 논슬립 양말이라서 더 안 미끄러지고 더 좋을 것 같아요. 이 부분을 shoelace는 살짝만 풀어주고 평소 신발 신듯이, 와 진짜 신어볼 수 있겠다 이거는. 제가 이 신발을 발목이 좀 불안해서 안 신었었는데 최근에는 다시 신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shoestring을 감아주고 이쪽 부분이 이제 이렇게 뜨죠. 이렇게 뜨는 부분을 밀착을 시켜주는 거를 이제 뮬러라고 여기 로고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위아래가 바뀌지 않도록 뭐 안쪽에서 감던 뒤에서 감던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감아서 얘는 가운데로 이렇게 딱 오네. 뮬러라고 이렇게 부착해 주시면 착용이 완료가 됐습니다. 오른쪽은 블랙 삭스에 블랙 보호대, 뭐 화이트 삭스에다가 블랙 보호대를 하셔도 되고요. 왼쪽은 화이트 삭스에 화이트 보호대 돼 있는데, 이게 가장 큰 장점 요소가 뭐냐면 일단은 특별히 이질감이 없어요. 보호대가 내 발바닥 체중으로 바닥을 누르기 때문에 발바닥에서 이렇게 발이 저리거나 당기는 부분이 아예 없고, 두 번째는 얘가 이제 외측하고 내측 모두 지지대가 굉장히 강도 있게 돼 있죠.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A2-DX 같은 경우에는 좌우가 다 돼 있긴 하지만 이렇게 강력하진 않아요. 얘는 굉장히 강력한데 여기 폼 쿠션이 있어서 좀 밀착이 좀 되고 복사뼈 부분에 닿는 부분이 좀 느껴집니다. 그래서 농구용 양말이라든지 스포츠 양말 쿠션이 있는 삭스를 사용하시면 더 좋고요. 자, 보세요. 이제 착지하면서 접질른다 했을 때 안 꺾이죠. 발목 보호대가 제가 이렇게 한번 잡고 해볼게요. 발목이 이렇게 눌러도 꺾이질 않아요. 네. 내측은 더, 내측 부상이 있으면 심각한데 내측도 더 안 꺾입니다. 여기서도 보여드릴게요. 자, 그러니까 내가 접질른다 라고 생각하시면 안 접질르는 거예요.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장점 요소가 돼서 점프 후에 착지했을 때, 점프 후에 착지했는데 상대방 발을 밟았다. 네.
밟았다! 네, 발목이 꺾이지 않고 착지할 수 있는 그만큼 장점 요소가 있고, 제가 이 보호대를 착용하고 뛰는 프로 선수들, 프로배구 선수들이 스파이크 후에 착지해서 상대방 발이 있는 경우를 이렇게 탁 밟은 경우가 있었어요. 그런데도 탁 꺾였는데 이 상태에서 뿅 하고 <laughs> 네, 살아나는 그런 모습을 봤거든요. 그만큼 피팅이 잘 돼 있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좀 보여드리면 지금 이쪽 부분에서 여기에 움직이는 부분이 좀 있죠. 힌지 부분이 있는데 신발의 형태를 막 부풀게 하거나 커지게 해서 여기 신발이 손상되지 않게 해주는 장점 요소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사용하시고 계신 A2-DX라든지 다른 발목 보호대 대비해서 부피가 이 위쪽은 커 보였는데 생각보다 크지 않고, 조금 더 제가 강도를 당겨서 가져가면 완벽하게 좀 밀착이 되는 부분을 볼 수 있어요. 이쪽 부분도 내측이나 외측에서 신발의 손상을 최소화하는, 그렇지만 움직임에 있어서 앞뒤로 움직임이 전혀 제약이 없는. 그러니까 보통 발목 보호대 하면은 이제 발목을 이렇게 돌려볼까요? 네, 발목 가동성이라 그래서 이렇게 돌릴 때 문제가 좀 생기잖아요. 안 돌아가거나, 네, 범위가 줄어드는데 얘는 잘 됩니다. 그런데 착지했을 때 꺾이는 건 막아줘요. 이렇게 저희가 발목 부상에 있어서 가장 큰 부분, 이렇게 꺾여서 생기는 그 부상에 대해서는 완벽하게 막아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보호대는 그런 장점 요소가 있고요. 무게 부분도 상당히 많이 가볍습니다. 보호대가 무게가 어느 정도 되냐면 117g입니다. 그래서 보호대 하나당 무게가 이제 115g에서 120g 사이 정도로 나올 것 같은데, 소재의 크기라든지 사이즈는 거의 다 동일하기 때문에 양측의 무게를 크게 증가시키지 않으면서 강도는 완벽하게, 네, 굉장히 높은 강도로 보호를 해줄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이 보호대는 여러분들한테는 발목이 좀 아프신 분들, 그리고 A2-DX라든지 다양한 발목 보호대에 대해서 조금 신발을 해친다든지 발목이 안에서 헛도는 부분 때문에 고민하셨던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선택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 보호대는 한 개 제품이 59,000원입니다. 좌우 공용이고 프리 사이즈이면서 59,000원이면 제 생각엔 상대적으로 좀 저렴하지 않나 싶을 정도로 여러분들한테 좀 부담이 없는 가격대라고 보여지고요. 유소년 그리고 엘리트 선수들부터 프로 선수들까지 모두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는, 그러니까 발목에 테이핑 간단하게 하고 좌우 꺾임 방지 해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kinesiology 테이핑, 근육 테이핑으로 가볍게 발을 탄성 있게 잡아주는 상태에서 이 보호대까지 하시면 부상에 대한 염려는 상당히 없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실제로 게임을 뛰어봤었을 때도 정말 이질감이 없이 편안하게 뛸 수 있어서 좋았던, 그리고 신발하고 일체형이기 때문에 벗을 때 굉장히 또 역시 편하거든요. 네, 벗을 때도 발목 보호대 신는 것도 굉장히 편했지만 벗을 때 이렇게 풀고 신발이랑 같이 이렇게 빼면 끝입니다. 네, 그래서 이 보호대는 자주 체육관에서 신으신 분들은 그냥 신발장에 이렇게 놓으면 돼요. 이렇게 놓고 이쪽도 선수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신발을 왔다 갔다 하지 않잖아요. 가방 속에 넣거나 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 상태에서 벗고, 네, 벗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편안하게 관리할 수 있는, 네, 이렇게 신발장에 넣어놔도 되고, 좀 가지고 다녀야 되겠다 싶으면 바로 이렇게 빼서 이렇게 슬라이드로 빼주면, 편안하게 굉장히 가볍죠. 하나에 117g이니까 정말 가벼운 보호대로 신발하고 같이 이렇게 쓰실 수 있는 그런 보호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농구하시는 분들, 그리고 배구하시는 분들, 점프가 잦으신 분들한테는 정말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고, 유소년 체육을 하시는, 특히나 유소년 농구라든지 배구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필수적으로 추천을 드리는 그런 발목 보호대입니다. 지금까지 뮬러 라이트 앵클 소개였습니다.